아, 드디어 여행의 둘째 날 월요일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11시 20분이고요. 이제 저희는 늦은 아침을 먹었죠? 먹고 놀러가기 위해서
아침부터 저기 제육볶음 우리 다은이가 네.
마스터 셰프 spicy food.
어떻게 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너무 복잡해서.
어떻게 주물르면 주물럭 잘 주물 수 있나요?
비법을 공개할 수 없어.
비법을 공개할 수 없어요.
서연이는 뭘 했나요? 아침 식사 어떤 부분 담당했죠?
저는 뽑기를 했습니다.
뽑기?
주물럭 볶음.
볶음.
아, 뽑기.
네. 주로 labor군요, labor.
라이버.
저걸로.
유서연 한마디 안 해?
자, 오늘 계획을 말씀해 주시죠.
아, 오늘 계획은 우리 원마일 비치로 지금 가서 뭐 점심 배고플 때까지 놀다가 점심을 먹고
네. 네. 네.
넬슨 베이.
장을 보고 넬슨베이 갈 거예요.
네. 네네네.
네.
그렇군요.
알찬 계획이죠. 뭐야 저거?
밤사이에 고기를 하도 먹어서 살이 찐 것 같다는 정상혁 씨. 바지가 안 맞는데.
사실이야. True.
뭐라고?
사실이에요.
뭐가 사실인가요?
뭐가?
어제 한 1kg 먹은 것 같아, 고기.
그래요?
네가 혼자?
네.
<laughs> 무슨 소리야?
그치만 2kg 찐 기분이에요.
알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원마일 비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야, 내 빨리 점프 아웃해. <laughs> 얼른.